제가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내림굿 실패하는 원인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아요. 다양하게 많은데 이런 모든 내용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요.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데 너무 방대한 내용이니까 제가 한꺼번에 설명을 못해서 이렇게 구분구분 설명을 하는데, 요 내용에도 잘못 걸려들면 실패하는 일이 많다. 다른 내용에도 다 결부되어 있는 분들이 똑같은 과정을 겪을 거예요. 어떤 선생님이 한 가지를 잘못하면 다른 것도 다 잘못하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한 가지라도 잘못 설명하고 잘못 이해하고 그 이해하고 잘못해서 여러분들을 설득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 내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려는 거, 막말로 쉬운 말로 미끼, 낚싯밥 던져서 여러분들 올가매는 수단으로 쓰기 위한 방법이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이 참고하셔서 주의하시면은, 무당집에 가면은 일반인이나 무당이나 아니면 무당이 될 사람이나 누구나 다 같이 똑같이 공통적으로 듣는 말이 있어요. 너네 집은 공줄이 세다. 아니, 공줄이 세니까 무당집에 다니지. 공줄이 안 센데 왜 무당집에 다녀? 공줄이 안 센 사람들은 일반인으로 살아. 교회도 안 가, 절에도 안 가. 나는 독불장군이야. 나 무신론 이렇게 살아요. 근데 예전에 공줄이 센 집안들은 다 무당집에 가게 돼 있어. 설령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회에 발을 들여서 교회 독실하게 믿고 있어도 때가 되면 왠지 궁금해서 무당집에 아니면 최소한 철학관이라도 가게 돼 있어. 그건 내 본능이야, 본능. 근데 여기에서도 너는 공줄이 센데 이 공줄이 너는 용궁줄이 세다, 산신줄이 세다, 천신줄이 세다, 요렇게 말을 해, 요렇게. 그래서 너는 용궁줄을 받아야 되니까 용궁에서 합의를 받아야 된다. 너는 산신에서 합의를 받아야 된다. 너는 천신에서 합의를 받아야 된다. 요렇게 이제 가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빼먹는 게 있어요. 한 가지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공줄이 세다. 근데 뒤따라 나오는 말이 있어. 너희 집에는 빌던 할머니가 있다. 빌던 할머니가 있을 때는 이 빌던 할머니라고 말하면 그제서야 여러분들이 이거는 내 조상이구나를 이해를 하기 시작해. 내 조상을 이해를 하기 시작해. 분명히 내 조상을 이해를 하는데 여기까지 내 조상을 이해하는데 순간 또 착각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너는 공줄이 세니까 천신줄을 받아야 된다. 너는 공줄이 세니까 산신줄을 받아야 된다. 너는 공줄이 세니까 용궁줄을 합의받아야 된다. 그래서 용궁의 합의받고 용왕님의 합의를 받고 산신의 합의를 받고 천신의 합의를 받아서 너는 천신제자가 돼야 된다. 너는 산신제자가 된다. 너는 용신제자가 된다. 이런 말에 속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이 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란 말이야. 빌던 할머니가 있다. 그러면은 내 조상이잖아요.
우리 할머니가 동네가 강원도나 이북처럼 첩첩산중 충청북도처럼 첩첩산중 산으로만 들려있으면 산에서 빌겠지. 우리 할머니가 같은 산에서 빌어도 그냥 할머니가 체력이 좋고 깡다구가 좋으면 저 산꼭대기 가서 빌든지 천실에다 빌 수 있겠죠. 장독대에서 빌어서 그저 곡황상제 합의받아서 해주시라고 하겠죠. 전지인명일월성린 옥황상제 하면은 우리 할머니가 천실에다 대고 빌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 할머니가 고향이 바다 근처, 강 근처, 호수 근처 가면은 용궁에서 빌었겠죠. 근데 용궁에서 빈다고 우리 할머니의 공줄이 용궁에서 빈다고 용궁에서 오냐고. 결국은 공줄이라고 할 때 너희 집에 빌던 할머니가 있다는 이 빌던 할머니를 받아야 된다는 거야. 거기다 이 공이라는 것은 제공한다는 거야. 제공. 공을 드린다. 공을 드린다. 공을 닦는다 그럴 때 내가 절에다가 시주를 하는 걸 공들인다고 그래. 내가 저 산에다가 음식을 갖다 놓은 걸 공들인다. 그러면 산에다가 바친 양반이 우리 할머니라는 거야. 할머니. 우리 할머니도 바쳤는데, 우리 할머니도 거기다 바쳤는데 할머니가 오지. 이제 칠성줄이라 이 공줄이라 그 다음에 너는 공줄이 센데 너희는 칠성줄이야. 칠성줄이야. 그럼 칠성줄이야라고 해도 그 다음에 나는 게 너는 칠성에 빌던 할머니가 있다 이거야. 칠성에다 빌던 할머니가 있다 이거야. 그러면 칠성에다 빌던 우리 할머니가 누구예요? 결국 조상이란 얘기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칠성이라는 존재를 아냐고. 그 다음에 너는 불사줄이 세다. 마찬가지요. 불사라는 데다가 빌던 우리 할머니가 있다는 게 조상님이. 그 다음에 너는 네 집에는 너희 집에는 단지를 모시던 줄이 있다. 너는 시주를 모시던 줄이 있다. 몸주를 모시던 줄이 있다. 대감을 모시던 줄이 있다. 성주를 모시던 집이 있다. 그럼 지금 여러분들도 만약에 시주를 모시고 대감을 모시고 성주를 모시면 누가 모셔요? 내가 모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그렇게 모시던 줄이 있다. 그럼 그걸 누가 모셨겠어요? 할머니가 모셨겠지. 할머니가. 그래 할머니 누구예요? 결국 조상이잖아. 성주에 모셨던, 대감에 모셨던, 몸주를 모셨던, 시주를 모셨던, 세전을 모셨던, 여래를 모셨던, 단지를 모셨던, 꺼먹단지를 모셨던, 흰단지를 모셨던, 항아리를 모셨든 질그릇을 모셨든 토기를 모셨든 어떤 걸 모셔도 누가 모셔요? 우리 할머니가 모신단 말이에요. 할머니가. 이 단지를 여러분들 집에 수백 개를 갖다 놓는다고 해도 이 단지에다가 시주라는 이름을 아크릴을 써서 붙이든 페인트를 써서 붙이든 몸주라는 이름을 여기다가 딱하니 써서 붙여놓든 대감이라고 써서 붙여놓든 성주라고 써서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껍데기라는 얘기예요. 껍데기. 이 시주나 몸주나 대감이나 성주를 누가 모셨느냐 이거야. 우리 할머니가 모셨다는 거야. 그 다음에 너는 제석줄 있다 이거. 제석줄. 제석줄도 마찬가지잖아. 제석님이라는 꽃갈 쓴 모습에 어떤 신의 모습을 하신 양반이 있다고 치면은 제석님에 대한 서로 간의 이견은 어떨지 몰라도 제석이 뭐 삼불제석이냐 삼불제석인지 삼신제왕인지 삼신할머니인지 그냥 제석님인지 어떤지는 몰라도 우리 할머니란 말이야. 이게 결국 내 조상이란 말이야. 내 조상. 내 조상 우리 할머니가 빌은 거지. 우리 할머니가. 여기서 우리 할머니를 빼먹으면 아무것도 아닌 껍데기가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또 천신줄을 받으라고 하는 사람들이 천신줄 얘기를 해. 근데 어느 경우에는 천신줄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천하 대신 지하 대신은 천하 대신은 천하세계 관장하고 지하 대신은 지하세계 관장한대요. 그럼 천하신장은 천하세계 관장하는 신장이고 지하신장은 지하세계, 명부세계, 지옥세계 관장하는 신이래. 그러면은 천신줄이 있으면은 지하줄도 있어야지. 지하줄. 근데 지하줄 얘기하는 무당은 내가 아직도 한 개도 못 봤어요. 그 다음엔 또 자연신이 있대. 이게 조금 있으면은 내년 봄이 되면 2월 영등달이야. 영등 바람신이라 그래. 바람신. 그러면은 너는 바람신줄 있다. 너는 구름신줄 있다. 또 벼락 작두장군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너는 벼락신줄이 있다. 이런 무당 아직도 나는 하나도 못 봤어요. 이런 데 속지 말라는 거야. 그 다음에 너는 선왕줄이 있다라고 말하는 무당도 아직 못 봤어요, 내가. 근데 이 선왕줄이라는 건 아주 잡으세요. 용궁에다가 주로 우리 할머니가 우물에다 빌든 바다에서 빌든 아니면 강가에서 빌든 했으면은 용궁줄이라고 하시겠죠. 우리 할머니가 용궁줄로 오시겠죠. 우리 할머니가 산신에 가서 빌었으면 산신줄이라고 하겠죠. 그럼 우리 할머니가 동네 선왕에서 뭐 당산에서 그 선왕나무 밑에서 당산나무 밑에서 당산제를 지내고 선왕제를 지내고 당산 앞에 가서 우리 아이들 그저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딸 잘되게 해주셨으면 서랑줄이 있어야지. 서랑줄이. 여러분들이 끼키야 들어봐야 공줄, 칠성줄, 불사줄, 제석줄, 단지줄, 용궁줄, 산신줄, 천신줄밖에 더 있냐고. 그럼 내내 용궁줄이든 산신줄이든 천신줄이든 공줄이든 칠성줄이든 불사줄이든 제석줄이든 단지를 모셨든 결국은 빌든 할머니, 우리 할머니잖아. 우리 할머니가 나무에서 가서 빌면 서낭줄, 허공에다 빌면 천신줄, 우물에다 빌면 용궁줄, 산에서 걸리면 산신줄, 저 그저 별을 보고 칠성님한테 빌면 칠성님줄, 그저 꽃가를 모셔놓고 제석님한테 빌면 제석줄이죠. 그렇다고 제석님이 여러분들한테 오자고, 저 하늘에 칠성별이 여러분들한테 오냐고요. 저 하늘에 구름 떠다니는 하늘에 천신줄이 여러분들한테 오냐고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애교스러워요. 애교스러워. 여기까지는 애교스러워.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또 알아듣기고 쉬울 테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더 헷갈리는 존재들이 있어요. 너는 장군줄이 세다. 뭘 보고 장군줄이 세대? 우리 집에 one star, two star, three star가 있었어. 우리 집에 이순신 장군, 계백장군, 관우장군처럼 있었어. 물론 내가 이씨면은 다 이순신 장군이 있다고 착각을 하겠죠. 내가 강씨면 다 강감찬 장군 있다고 생각하겠죠. 내가 이씨면 다 이성계 장군 합의 받는다 하겠죠. 그렇다고 내가 김해 김씨 김수로왕이 장군으로 오냐고요. 그 다음에는 너는 신장줄이 세대. 그럼 또 신장줄은 뭐라고 설명한 거야? 장군줄이면은, 자 보세요. 장군줄이면 나는 최씨니까 최영 장군이 있으니까 나는 최씨 장군줄이 세. 그럼 신장줄은 뭘 센 건데? 내가 임인생이니까 임인신장이 와서 신장줄이 센가? 그럼 육십갑자 전부 신장줄 안 센 사람은 갑자신장, 갑을신장, 갑을신장, 을축신장, 갑자을축, 병인정, 무신기사, 경호심, 임생, 신장기면은 육십갑자가 다 신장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임인생이면 임인신장줄이 세고, 여러분들 갑자생이면 갑자신장줄, 을축생이면 을축신장줄이 센 거야. 장군줄이 세다는 얘기는 해도 또 신장줄 세다는 얘기는 많이들 안 해요. 또 어느 경우에는 선녀줄이 세다, 동자줄이 세다. 여기 선녀줄, 동자줄은 여잔데도 더 여성스러운 사람, 남잔데도 여성스러운 사람, 여잔데도 동자 애기 남자같이 머슴이 같은 사람, 남잔데도 더 애기같이 구는 친구들, 요런 친구들은 선녀줄, 동자줄이라 그래. 더군다나 몸매가 좀 야리야리하고 얼굴이 좀 이쁘장하게 생기면 무조건 선녀줄이래. 여러분들 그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얼굴이 곱상하고 예쁘게 생긴 여자들도 정말 무시무시하게 작두차고 오는 장군이 오면은 아주 난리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아주 예쁘게 생겼는데 배포가 막 남다른 여자애들이 있어요. 그런 걸 가지고 선녀줄이다 동자줄이다 하면은 아주 싸구려인 거야 이게. 또 어떤 경우는 장군줄도 여잔데도 그냥 이게 골격이 튼튼하고 그냥 체격이 나부지고 남자가 아, 넌 장군 완전 싸구려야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대감줄이래. 대감줄은 너네 집엔 옛날에 벼슬줄이 있대. 벼슬줄. 높은 대감 높은 할배가 있대. 요건 선풍기가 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넌 또 도사줄이래. 이 좀 나처럼 이렇게 깐깐하게 생겼다든지 애가 조금 찔러도 바늘 하나 안 들어갈 것 같이 생겼다든지 꼬장꼬장하게 생겼다든지 그러면은 보통 너네 집에 옛날에 글문하던 글문 도사 할아버지 대감줄이 있대. 도사줄이 있대. 도사줄이. 에? 너는 니네 할아버지들은 옛날에 쥐가 묻은 도사줄이 있대. 아니 글문을 했는데 왜 도사야? 아 그러면은 도사라는 거는 실질적으로는 어떤 일에 능통한 사람을 도사라고 해. 야, 저 사람은 저거 전기 고치는데 도사야. 아, 저 사람은 구두 닦는데 도사야. 아, 저 사람은 양복 다림질하는데 도사야. 그럼 다림질도 도사잖아. 왜 글문도사, 말문도사, 천문도사, 지리도사만 도사냐고요. 다림질 도사도 도사야. 노가다 도사도 도사야. 우리 할아버지는 농사 짓는데 도사야. 우리 아버지는 철근 다루는데 도사야. 우리 할아버지는 옛날에 광산은 우리 아버지는 고기 어부하는데 도사야. 다 도사줄이지. 여러 번 조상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서 아, 우리 할머니는 바느질의 도사야. 우리 엄마는 밥 짓는 도사야. 우리 집 멍멍이는 짓는 데 도사야. 저 전라도 원숭이는 흉내내는 데 도사야. 저 창원의 멍게는 남 비방하는 데 도사야. 다 도사줄이네. 도사줄 없는 무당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또 뭐 호구줄이네, 아니네, 별상줄이네, 대신줄이네 이런 말은 또 못 들어봤어. 이게 참 이게 무당들이 여러분들이 이 줄이라는 거 이거 속으면 안 돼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속는 거, 너는 도사줄이다, 대감줄이다, 장군줄이다. 요게 제일 많이 속아요, 여러분들이. 무당은 어떤 무당도 대한민국 어떤 무당도 장군 없는 무당 없어, 신장 없는 무당 없어, 대감 없는 무당 없어, 호구별상마마 대신 없는 무당 없어, 불사할머니, 칠성할머니, 제석할머니 없는 무당 없어, 어느 할머니가 용궁에서 안 빌은 할머니가 없어, 어느 할머니가 공 안 들이던 할머니가 없어, 어느 할머니가 제석에다 빌고 칠성에다 빌고 장독에다 빌고 집에다 옛날에 단시 안 모시고 살던 집안이 없어요.
다 있어. 대한민국의 모든 집안에 모든 가정에 이렇게 다 공줄이 없는 집안이 없어. 여러분도 지금 만약에 교회를 다니든 절을 다니든 알라를 믿든 무당집에 다니든 여러분 스스로가 무당이 됐든 내가 내 새끼랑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고 더 높이 되고 구이 되고 부자 되고 장자 되기 위해서 내가 공을 안 들이고 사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누가 있느냐 이거예요. 저 서울역 노숙자도 내가 오늘 줄인 배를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밥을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을 들이고 살아요. 이 세상에는 자기 삶에 대해서 공 안 들이고 사는 사람이 없어. 공줄이 약한 사람은 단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방향과 방법이 어떤 식으로 했느냐, 여러분들 조상님이 어떤 방향에 대해 더 빌었느냐. 그래도 교회 다니든 할아버지가 와도 야 내가 교회보다는 무당이 낫구나 라고 하면서 다 똑같은 공줄이에요. 거기다가 더 쓰레기들이 있어요. 더 쓰레기들. 너는 고향이 이북이니까 이북줄이 있으니까 이북굿을 해라. 너는 고향이 이북이니까 이북굿에 타살구능을 하고 피구능을 쳐야 된다. 너는 이북줄이니까 허주를 벗겨내야 되고 빙의 퇴마를 해야 되고 닭을 잡고 모가지를 비틀고 선지피를 입에다 뿜었다 뭣다 해서 구능풀이를 해야 된다. 이게 개소리지, 이게 개소리. 그러면은 이남줄은 어떻게 되는데, 이남줄은? 왜 이북줄은 그렇게 하는 이남줄은 그걸 안 하는데? 그 다음에는 만약에 이 사람이 조선족이야. 조선족이면 중국줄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 니오와 찐빵 갖다 놓고 얘들아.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일본에서 왔어. 아니면 조상님이 일본에 살다가 건너왔어. 우리 할아버지가 일본으로 옛날에 일정시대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일본 줄이 있어. 그래 일본식 개다치고 기모노 입고 다니면서 구태요. 이게 개소리지. 아직 대한민국 최고 쓰레기. 너는 이북줄이다 이남줄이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38선이 갈라기 전에 이북에 살던 사람들이 이북에서 굿을 하면은 나의 이북줄이야 그랬겠어요? 그냥 그건 하나의 본향이라는 거야. 본향. 그럼 왜 이남줄 안 따지냐고. 그럼 전라도줄, 충청도줄, 경상도줄 다 따져야지. 강원도줄. 그럼 강원도줄은 강원도굿만 해. 너는 앉은줄이래. 앉은줄. 앉은줄이니까 법사 고장에 들어가야 된대. 너는 선줄이니까 너는 그냥 한양성골이 이북굿 경상도굿을 해야 된대. 이거 속으면 안 돼요. 나는 고향이 충청도예요. 나는 고향이 충청도인데 나는 오히려 전공이 선거리 전공이야. 한양굿 전공이야. 근데도 다른 굿을 할 때, 제수굿을 할 때는 춤추고 노래하고 다 해요. 그런데 내림굿만은 그게 필요 없어. 내가 해봐야 내 배가 불러. 지금 내림굿 받는 당사자가. 그러니까 내림굿 할 때만큼은 내가 앉아서 고장만 치는 거야. 너는 신줄이다, 도줄이다. 아니, 신줄이 어디고 도줄이 어딨어. 이건 뭐 제가 강의를 많이 해놨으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이 내림굿 실패할 때 여러분의 어떤 조상님의 행위, 형태, 빌든 형태의 모습을 보고 공줄이 세네, 불사줄이 세네, 칠성줄이 세네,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속지 마시고, 여기는 분명히 이 말이 핵심 포인트라는 거야. 빌든 할머니가 있다. 빌든 할머니는 누구냐? 결국은 내 조상 할머니라는 얘기잖아. 내 조상 할머니를 합이 맞지 않으면은 어느 누구도 대한민국에서 무당으로 불려갈 수 없고 말문 열려서 점 볼 수 없는 거예요. 너가 용궁줄이 세다, 산신줄이 세다, 칠성줄이 세다 해도 결국 용궁에 빌고 산신에 빌고 선왕에 빌고 어디다 빌어도 그것이 결국은 내 빌든 할머니란 얘기야. 너가 장군줄이 세다, 신장줄이, 선주줄이, 대금줄, 도사줄이 세다 해도 이거는 결국은 이 줄을 받아오시는 양반이 내 조상 내 할머니란 얘기예요. 결국은 너한테 호구줄, 도사줄, 뭐 이북줄, 이남줄, 충청도줄, 전라도줄, 안주줄, 신줄, 도줄, 개줄, 아무 줄을, 동아줄, 밧줄을 다 해도 그 줄이라는 것은 결국 여러분 조상 할머니가 나에게 어떻게 내려왔느냐는 얘기야. 나에게 내 이런 쌍통머리하고 내가 눈이 두 개, 코가 두 개 있지만 분명히 나는 아버지를 닮았어. 나는 엄마를 닮았어. 나는 할아버지를 닮았어. 나는 할머니를 닮았어. 내 조상과 내가 닮아가 오는 거. 나는 그 피를 이어받다는 거예요. 줄이라는 것은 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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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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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이렇게 타고 오는 거를 줄이라고 할 뿐이야. 여기에다 용궁줄에다 산신줄이다 한다고 그래서 산신을 내가 모셔야 된다. 용신을 모셔야 된다. 장군신을 모셔야 된다. 칠성님을 모셔야 된다가 아니라 칠성님에게 빌된 우리 할머니가 있다. 장군 같은 모습으로 오는 우리 할아버지가 있다. 도사 같은 모습으로 오는 우리 할머니가 있다. 대감 같은 모습으로 오는 우리 할아버지가 있다. 방울빛에 들고 오는 할머니가 나에게는 대신줄로 오시는 것이다. 우리 할머니가 예전에 우리 새끼들 배부르고 등 따시고 걱정 없이 살자고 주황에다 밀고 물 떠놓고 밀고 성주에다 밀고 장독대에다 밀고 산에서 밀고 들에서 밀고 용궁에서 밀고 물에서 밀고 전 세계 어디에서나 어머니가 할머니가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다 빌던 그 모습은 다 똑같은 단 한 가지 목적이다. 내 새끼 내 가족 잘 먹고 잘 살고 배부르고 등 따시자고 빌었지, 산신에게 밥을 바치고 떡을 바치고 용궁을 바치고 그러려고 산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산신에게 위하기 위해서 산신을 내 집에 모셔오기 위해서 천신을 내 집에 모셔오기 위해서 용신을 내 집에 모셔오기 위해서 내 할머니가 빌던 것이 아니라 내 할머니는 내 새끼를 위해서 빌은 것이다. 여러분들이 무당이 밥 먹고 살고 점보고 굿하고 살려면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내 조상이 없으면은 불가능한 일이다. 아무리 천신 산신 용신 바람신 구름신 비신 장군신 신장님 대감님 벼락장군 작두장군 어떤 허망한 모습을 모셔놔도 그것은 여러분에게 말문을 주지 않는다. 그것은 줄이 아니다. 그것은 줄이 아니고 그것은 허상이다. 여러분에게 말문을 주고 글문을 주고 영검을 주고 점을 거염을 주어서 점을 보게 굿을 하고 고사를 하고 지성으로 삼재풀이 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칠성에도 빌든 우리 할머니, 제석에 빌든 우리 할머니, 용궁에 빌든 우리 할머니, 선왕에 빌든 우리 할머니, 장군 같은 모습으로 우리 할아버지, 도사 같은 모습으로 우리 할아버지, 이것만이 유일한 정답이고 여러분의 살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